안녕하세요. 인증나라입니다. 오늘 알아볼 제품은 어그부츠입니다. 다가오는 추운 겨울 착용하는 어그부츠는 사용 연령에 따라 인증이 구분되는데요. 만 십사 세 이상은 성인용으로 안전기준 준수 대상, 만 삼 세 이상에서 만 십삼 세 이하는 아동용으로 공급자적합성 확인, 만 삼 세 미만은 유아용으로 안전확인 인증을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어그부츠 제품의 갑피 부분이 인조가죽이나 천연가죽으로 만들어진 제품의 경우에는 만 삼 세 미만 제품도 어린이용 가죽 제품으로 분류되어 공급자적 합성 확인 제품으로 분류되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안전기준 준수는 저희 채널 영상을 참고 부탁드리며 공급자적 합성 확인 제품은 시험 성적서 보유와 한글 표시사항의 케이씨 마크까지 표기해야 합니다. 안전확인 제품은 시험 진행 후 안전인증기관에 신고하고 한글 표시사항의 케이씨 마크와 함께 인증번호까지 표기해야 합니다. 안전확인 제품에 대해 케이씨 인증을 받았는지 여부는 저희 인증나라 어플 또는 제품안전정보센터에서 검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유아동 제품은 구매대행도 케이씨 인증은 필수이니 이 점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정보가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